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당신은 지금부터 술래에게 잡히지 않아야 합니다. 당신의 눈앞에는 침대가 있고 이제 누워야 합니다. 생존을 위한 몇 가지 규칙이 있습니다. 당신을 찾는 술래는 보통의 생물이 아닐 것입니다. 첫 번째, 창문이 없는 방을 찾거나 창문을 완전히 덮어 빛이 들어오지 않도록 하세요. 일 다시 일. 촛불, 소금, 빈방, 안전한 은신처, 시계, 의자가 필요합니다. 두 번째, 오전 열두 시까지 기다리세요. 의자를 방 중앙에 놓고 양초를 의자 앞에 두세요. 이제 두 의자 주위에 소금을 뿌립니다. 양초에 불을 붙이고 기다리세요. 이 다시 일. 오 분 안에 촛불이 꺼지지 않으면 게임이 시작되지 않는 것입니다. 다음에 다시 시도하세요. 이 다시 이. 게임이 시작되지 않았다면 선택한 은신처에 들어가 십 분 동안 있다 나오십시오. 세 번째, 게임이 시작되면 쿵쿵거리는 소리가 들릴 것입니다. 이 소리가 시작된 순간부터는 돌이킬 수 없습니다. 네 번째, 쿵쿵거리는 소리가 멈추기 전까지 누워있지 않았다면 숨을 참고 어떤 움직임도 보여서는 안 됩니다. 마치 죽은 것처럼 보이게요. 그렇지 않으면 죽을... 다섯 번째, 불을 켜지 않고 시간을 볼 수 있도록 손목시계를 착용하세요. 여섯 번째, 이 게임은 사십오 분 동안 진행됩니다. 이 사십오 분 동안 어떤 고통이 따르더라도 목숨을 잃는 것보다 낫다는 건 바보가 아닌 이상 알겠죠. 일곱 번째, 사십오 분이 되면 숨어있던 곳에서 나와야 합니다. 나오는 순간 소금으로 당신 주위에 원을 그리세요. 여덟 번째, 조용히 원 안에 누워서 죽은 척하세요. 그들이 그것을 믿기를 바랍니다. 아홉 번째, 만약 당신이 잡히면 당신을 사냥했던 그들처럼 될 것입니다. 그리고 그들의 영혼은 마침내 자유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. 사십오 분 동안 최선을, 그리고 모든 힘을 다해야만 하겠죠. 하긴 이건 뭐 앞으로 당신이 알아서 할 일이에요. 무튼 좋은 결과 있길 바랍니다. 당신은 오늘 밤 우리 집에서 자기로 했고 쇼파에서 자야 합니다. 이 규칙은 당신이 다음날 온전히 눈을 뜰 수 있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것입니다.
첫 번째, 핸드폰이 꺼지지 않도록 주의하십시오. 빛과 소리를 낼 수 있는 핸드폰은 당신이 안전하기 위해 필요한 가장 중요한 것들을 가지고 있습니다. 두 번째, 당신을 누군가가 감시하고 있는 것 같다면 감시당하고 있는 것입니다만 무시하세요. 크게 신경 쓸 일은 아닙니다. 세 번째, 누군가가 전화를 건다면 일단 받아야 합니다. 그들이
배고프시네요.
라고 말한다면 간식을 먹을 예정이었습니다. 곧 돌아올게요. 라고 말하고 최대한 빨리 밖으로 나가세요. 네 번째, 오후 열한 시경 이상한 소리가 들릴 수 있습니다. 육 번 규칙을 참고하십시오. 다섯 번째, 이상한 것이 보이면 무시하십시오. 그것은 당신을 가지고 놀고 있습니다. 여섯 번째, 이상한 일이 발생하면 이어폰, 헤드폰을 착용하거나 티비 소리를 키우십시오. 일곱 번째, 배가 고프다면 주방에 들어가기 전 쇼파 밑에 리볼버를 꺼내십시오.
여덟 번째, 큰 소리 내지 마. 그냥 하지 마.
아홉 번째, 전기가 끊기고 비명소리가 들린다면 차라리 자살하는 편이 나을 것입니다. 열 번째, 우리 집에는 고양이 나비가 있습니다. 나비가 이상한 행동을 하고 이 초마다 더 크게 울부짖는다면 쏘십시오. 그건 더 이상 나비가 아닙니다. 나비는 제 엉덩이를 물어서 지금 다락방에 있어요. 열한 번째, 누군가와 통화 중일 때 소리가
평소보다 더.
배가 고픈 듯해요라고 말하세요. 이 글을 다 읽을 때쯤이면 저는 구 번 규칙을 따라야 할 것입니다. 긴 밤을 재미있게 보내세요.